앞으로 이제
몇 개 남았어?
이제는 글자 이제 앞으로 네 문제로
어려운 걸로 해요, 어려운 걸로.
어려운 게 낫겠다. 아이, 같이 못 맞출게.
아, 어려운 거.
아니, 우리는 맞췄어.
승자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예.
지금 다 동점이래.
두 문제만 맞추면.
집중하세요. 김밥이 죽으면 가는 곳은?
김이! 김밥 천국.
아, 정답!
아,
예.
연습해서. 아, 이게 언제 이게
김밥은 천국 갈만 하죠?
까맣게 살았으니까.
아, 이거 완전
의사진행 발언, 의사진행 발언.
우리가
이거 이게
이런 거
넌센스
답을, 아니, 이게 답을 먼저 말하면 안 되고
답을 먼저 했잖아.
맞아.
이렇게
김이 했어요.
김했어요.
김이
김했어요.
예, 정확하게 했어, 정확하게.
아니 남편분 맞아요? 남편분 맞아요?
우리한테도 눈길을 좀 줘.
우리가 먼저
외곽지역이야, 외곽지역.
예. 예, 예, 분명하게 팀명을 먼저 얘기하고
시끄럽게 하는 사람 안 돼.
김이 했어 우리.
그 다음에 선택 이렇게 다
답을 말하지 마세요.
우리 발음이 좀 어렵나? 잘 안 들리나?
안 들려.
발언권을 드리면 그때 답을 말하시는 거예요.
받을 수 있대.
발언권을.
여기 귀미 팀이잖아.
아,
아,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 우리 팀 아까 했대.
지금 그러고 있어.
왜 불리한 발언을 하세요? 가만히 계세요.
이거 불리한 발언입니다. 그건.
가만히 계세요.
우리가 이길 거니까.
아,
이미 정해놨어.
겨울이 막 지나가고 있는데요. 겨울에 많이 쓰는 끈.
귀미! 동아줄.
땡. 끈입니다. 끈.
줄.
끈.
겨울에만 쓰는 거? 몇 글자?
추우니까 뭐가 필요하죠? 네 글자도 되고 두 글자도 되겠습니다. 두 글자의 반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어?
아자!
어흥!
아자!
어흥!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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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어흥!
아니, 우리가 먼저 했어.
네, 발언권을 드리겠습니다.
구호 안 했어. 구호 안 했어.
발언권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구호 안 했잖아.
네.
해봐, 해봐.
했잖아. 야, 우리가 구호 먼저.
아, 아니.
자, 여기, 여기.
땡. 거의 다 맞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따끈, 따끈, 뜨끈, 뜨끈.
아, 따끈따끈 정답. 따끈따끈. 아, 아쉽네요. 아, 아쉬워.
뭐라고 했지?
지끈지끈. 나이를 못 속이는 거야, 나이를.
따끈따끈.
엄마!
오빠.
엄마! 영원한 엄마야. 아이고 키우느라고 그래.
예, 이건 좀 옛날 건데요.
아, 맞아. 아, 재밌다.
한번 세상에서 제일 큰 코는?
김이.
야!
어흥 하나 줘야겠네요.
음식이다, 음식이다. 음식 최고야.
어흥을 줘야겠네요.
아, 그런 게 어디가 있어.
사이가 마음이다. 사이가 마음.
귀미가 먼저 들었는데.
들리지도 않았는데.
아니,
아,
근데 이 팀이 맞추면은 우리하고 이제 공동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고, 이 팀이 맞추면은 우리가 이기는 거고.
영어가 끼어 있으니까 되는 거야.
아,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십니다.
아, 그럼.
그렇네. 아직 끝난 게 아니네.
아직 안 끝났어. 지금 저 팀이 맞추면 안 되는 거야.